중국의 기술 혁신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분야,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인간의 외형을 닮은 것은 물론 동작, 기능, 감각까지 유사한 기술을 속속 선보이고 있는데요. 중국 탐방 1탄 전기차와 자율주행, 2탄 플랫폼에 이어 3탄에서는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TIGER ETF 김수정입니다. 마라톤을 뛰고 칼군무를 선보이는 중국의 로봇 영상 보신 적 있으시죠? 얼마 전에는 로봇들의 복싱 경기가 생중계되기도 했는데요. 로봇 강국을 향한 중국의 진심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2025년을 휴머노이드의 서막이 열리는 해로 손꼽고 있습니다. 휴머노이드 산업 역시 미국과 중국의 경쟁 구도인데요. 이번 중국 탐방에서 휴머노이드 로봇 대표 기업인 유비테크를 다녀왔습니다. 눈으로 직접 본 현장의 모습과 함께 중국 휴머노이드 산업의 미래를 짚어보겠습니다. 유비테크 본사를 방문했을 때 가장 놀랐던 점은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았다는 점입니다. 전 세계에서 몰린 투자자들로 인산인해를 이뤘고 중국 공영방송 매체인 CCTV는 이런 모습을 촬영하고 있었는데요. 유비테크 IR 담당자는 매일 몰려드는 기업 탐방 신청을 거절하기 바쁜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자신감이 넘치는 모습이었는데 그도 그럴 것이 유비테크는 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기술력을 가진 기업입니다. 글로벌 휴머노이드 기업들 중 두 번째로 특허를 많이 보유하고 있죠. 참고로 중국은 국가별로 볼 때 휴머노이드 관련 특허 신청 개수가 1위인 나라입니다. 중국 휴머노이드 로봇 기업이 이렇게 관심을 많이 받는 이유는 뭘까요? 먼저 중국 기업들이 바디를 잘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복싱 대회, 마라톤 대회, 올림픽 등의 경기를 열어 휴머노이드 로봇의 피지컬의 우월성을 뽐내는 거죠. 현장에서 본 여러 로봇 중 가장 놀라웠던 건 빨래를 정리하는 로봇이었습니다. 빨래 개기는 어깨 관절, 팔 관절, 손가락 관절을 모두 이용해야 하는 일이잖아요. 각각의 관절이 정확한 각도와 강도로 움직여야 하는 만큼 중국의 기술력을 집약적으로 보여준 셈이죠. 물론 로봇 산업은 기술력만 보고 투자할 수는 없습니다. 수요가 있어야 기업들이 수주를 받아서 생산을 하고 납품을 한 후에야 돈을 벌게 되는 거니까요. 그런데 유비테크의 휴머노이드 로봇들은 이미 비야디의 전기차 공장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협동 로봇보다 속도도 느리고 정교함이 떨어지기는 하지만 광범위하게 활용되고 있다는 점, 또 사람의 바로 옆에서 일할 수 있다는 점은 중요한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면은 앞으로 차차 개선될 전망이고요. 휴머노이드 산업의 미래 전망이 밝은 또 하나의 이유는 중국 정부의 강력한 육성 정책이 뒷받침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유비테크 실무자들도 중국 정부의 지원이 실질적으로 이뤄지고 있다고 말했어요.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중국의 경우 특히 정부의 지원을 받는 혁신 산업인지 아닌지가 성장 속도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2025년은 중국이 휴머노이드 로봇 대량 생산 실현의 해로 정해놓은 만큼 앞으로 꾸준한 성장이 기대됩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의 개인 투자자들은 어떻게 투자하면 좋을까요? 가급적이면 중국이 가장 잘하는 분야인 부품, 기계 기업을 선별해 투자하고 비상장 기업보다는 상장 기업을 빠르게 담는 것이 중요한데요. 오늘 소개하는 TIGER 차이나 휴머노이드 로봇 ETF로 가능합니다. 이 상품은 기술 경쟁력과 가격 경쟁력을 모두 갖춘 중국 휴머노이드 로봇 기업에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TIGER 차이나 휴머노이드 로봇 ETF는 눈, 어깨, 팔, 손목, 손, 무릎 운동에 사용되는 부품 생산 기업들을 골고루 담고 있고 새롭게 상장하는 중국 휴머노이드 로봇 기업들을 빠르게 담을 수 있도록 방법론을 만들었습니다. 최근 들어 다양한 혁신산업 분야에서 미국과 중국의 경쟁이 심화되고 있는데요. 미래 산업인 휴머노이드 로봇 분야에서도 경쟁이 치열합니다. 그럼에도 테슬라의 옵티머스가 중국의 휴머노이드 로봇 부품을 가져다 쓴다고 하니 중국 휴머노이드 기술력은 충분히 확인할 수 있겠죠. ETForU, 오늘은 중국 테크 기업 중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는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주요 기업들에 효과적으로 투자를 하고 싶다면 TIGER 차이나 휴머노이드 로봇 ETF에 주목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발빠른 정보로 찾아뵐게요. 안녕!